오늘 나가실 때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레이더 화면 보시면 정체전선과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에는 오늘 저녁까지 비가 가끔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내일 아침에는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더불어 토요일인 모레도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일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번 주는 계속해서 비 소식이 잦겠고요. 같은 지역 내에서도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습니다. 기온 살펴보시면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이십삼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다소 높아졌는데요. 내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차차 이십 도 밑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최고 이십칠 도로 모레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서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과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흐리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이십삼 도, 김천은 이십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 이십칠 도, 김천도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이십일 도, 봉화는 십구 도로 출발하고요. 낮에는 안동 이십육 도, 봉화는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현재 기온은 이십사 도, 낮 기온은 이십칠 도 전망되고요. 오늘 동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에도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겠고요. 당분간 기온 변동이 커 옷차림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